그래서 여기 올 때 와, 감회가 새로운 거야. 막 홍천 딱 들어오니까 너무 감동스럽고 여러분 만나 너무 반갑습니다. 화랑기독선교원의 김치훈 목사입니다.
백석대학교회에서 예배와 그리고 전도를 담당하고 있는 김병훈 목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말씀 한 구절 봤으면 좋겠는데 우리 99번장 펴주시겠습니까? 네, 우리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27편 1절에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아멘. 우리 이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말씀 잠깐 나눴으면 좋겠는데요. 하나님이 지키지 않으시면 여러분 우리가 작전하고 있는 이 구역을 지켜낼 수 있는 확률은 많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수고하고 노력하고 깨어 있어도 내가 한순간 방심을 하거나 내가 한순간 딴 생각하거나 내가 한순간 다른 어떤 어려움이 닥치게 된다고 한다면 우리가 지키고 있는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릴 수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 군생활하면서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마치고.
말하나 내가 함께한 밤 너의 생각보다 그보다 널 사랑한다. 내가 널 얼마나 사랑하는지 나의 모든 것을 걸고 너를 만났고 너의 모든 순간을 너의 모든 맘을 가장 먼저 함께 할 거야. 하루를 시작할 때 어려움을 만날 때 말할 수 없는 고민도 주님께 물어요. 주님 어디로 갈까요? 주님 어떻게 갈까요? 주님 음성을 따라 나는 걸어가지요. 순종의 걸음마다 평안이 이끌고 내가 생각지도 못한 주의 뜻을 지니 지쳐있던 내 맘에 새 힘이 솟아나지요. 순종의 기쁨을 누려요. 이 노래를 하신다면 날 담고 나니 나 오늘도 주께 내 삶을 깨드립니다. 오주여 내 삶을 깨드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내 모든 삶과 생명을 주님 거두소서. 오 주여, 오 주여 내 삶을 깨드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주님께라면 아깝지 않습니다.
숨겨진 자리에 땅을 든든히 딛고서 불어오는 바람을 따라 끊임없이 소리내죠. 겨울의 날 상함이 부끄럽지만 가진 것으로 살아있음을 살아감을 노래하는 나무.
계절이 넘기고가 맑은 웃음 짙은 눈물도 숨에 담아 난 노래 이 삶의 노래 언제나 귀 기울여 들으시는 내 주 앞에
있으면 되게 반응이 좋은데 뒤를 돌아본 순간 그때 또 반응이 없어요. 신기하죠. 네. 저희는 이제 찬양하실 때 뒤에서 묵묵히 간주하고 있는 이제 드럼의 백성민이고요. 베이스의 주영만이고요. 건반 치는 민재라고 합니다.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봐줄게.
이 좋은 날, 복된 날 허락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우리 대대편 교회의 선교를 위해서 방문해 주신 우리 화랑선교회와 또 우리 백석대학교 우리 팀 모든 분들 정말 너무나 감사합니다. 앞으로의 사역 가운데에 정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귀한 열매 맺히기를 기도하고, 또 오늘 멋진 우리 화랑 우리 사단 우리 장병 여러분 정말 멋지고 귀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여러분들도 축복하고 그리고 우리 강 목사님 잠깐 나오셔가지고 간단한 우리 백석대학에 오신 분들한테 축복할 시간도 갖고 좀 멘트 한번 해주시면.